Canva AI에서 문서 초안 작성 한번 눌러보시면요. 어떤 내용으로 만들 건지 아이디어를 설명해 주시면 만들어 드릴게요 라고 나옵니다. 유형이라는 것도 있어서 블로그 게시물이라고 위에도 썼지만 한번 또 선택을 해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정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 이대로도 좋지만 한번 눌러주시고 편집이 된 문서가 생성이 됩니다. 추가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여기서 바로 문장을 추가한다거나 컬러를 바꾼다거나 폰트를 바꾼다거나, 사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여기 위에 레터헤드라고 머리글 같은 거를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.